안녕하세요. 중년사랑위원회 서윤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썸 타는 여자나 좋아하는 여자가 있으신가요? 스킨십만 하면 내 여자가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전전긍긍하고 있으시다면 어떤 스킨십을 언제 어떻게 해야 확실히 내 여자로 만들 수 있을지, 더 나아가 스킨십을 통해서 여자의 마음을 얻고 욕구를 폭발시켜서 그녀와 뜨거운 잠자리까지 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 관계가 애매한 사이일 때 시기적절한 스킨십은 관계를 진전시켜주고 그녀를 내 여자로 만들 수 있는 확실한 무기입니다. 여기서 잘 안다면 관계의 진전뿐 아니라 여자의 욕구까지 제대로 자극시켜 바로 침대로 향할 수도 있죠. 모르면 손해보는 확실한 스킨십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도대체 어떤 스킨십을 물 흘러가듯 자연스럽고 시기적절하게 해야 여자의 욕구를 폭발시켜서 침대까지 갈 수 있는지, 여자의 욕구를 폭발시켜 침대로 향하게 하는 스킨십 3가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 모르고 계셨다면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이 방법들을 알려드리기 전에 주의할 점은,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은 첫 만남이거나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아직은 어색한 관계라면 사용하면 안 되고, 몇 번 만나서 서로 약간의 호감이나 좋은 감정이 있을 때 사용해야 효과가 있는 방법입니다. 최소한의 호감도 없는 상황에서 섣부르게 스킨십을 시도하려 했다가는 추행으로 신고당할 수도 있으니 반드시 조금의 호감이라도 있는 여자들에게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최소한의 호감만 있다면 이 방법을 통해서 여자의 마음을 얻고 욕구를 폭발시켜 자연스럽게 뜨거운 잠자리까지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여자가 최소한의 호감이 있는 여자일까요? 알아보는 방법은 많이 있지만 대표적인 방법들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연락을 주고 받을 때 나한테 질문을 많이 하는 경우. 두 번째, 만났을 때 눈을 자주 마주치고 잘 웃으며 리액션이 좋은 경우. 세 번째, 자기의 개인사를 조금씩 알려주는 경우. 네 번째, 관심사를 물어봐서 답을 하면 맞장구를 치며 공감하는 경우. 그럼 최소한의 호감 신호를 확인하는 방법도 알았으니 본격적으로 여자의 욕구를 폭발시켜 침대까지 가는 스킨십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머리를 쓰다듬어라, 손목을 잡아라 같은 뻔하고 실제로는 크게 도움도 안 되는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닌 진짜 여자를 만나는 상황에서 실제로 적용하고 도움이 되는 내용들로만 구성했으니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여자의 목에 얼굴을 가까이 갖다 대는 것입니다. 갑자기 여자의 목에 얼굴을 가져다 대라고. 미치지 않고서야 어떻게 갑자기 목에 얼굴을 대냐, 그리고 목이 여자의 예민한 부분인 걸 누가 모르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뜬금없이 갑작스럽게 목에 얼굴을 들이대라는 말이 아닙니다. 목과 관련된 스킨십은 성적인 요소가 높아서 최소한의 호감이 있어도 관계를 망칠 수 있는 위험한 행동이죠. 중요한 건 어떤 명분으로 얼마나 자연스럽게 행동하느냐입니다. 어떤 명분이든 자연스럽게 상황을 리드하면서 스킨십을 시도한다면 아무 문제 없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자연스럽게 시도할 수 있는 상황을 예를 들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자와 나란히 옆자리에 앉아 술을 마시고 있는 상황이라고 가정한다면 여자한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와, 너 향수 못 써? 냄새 엄청 좋다. 혹은 와, 너 샴푸 못 써? 내가 되게 좋아하는 향이다. 이런 식으로 명분을 조금씩 쌓아갑니다. 그렇게 자연스러운 대화를 이어가다가 냄새가 계속 생각날 정도로 좋다고 진짜 너무 좋다고 말하면서 냄새 맡는 척 자연스럽게 슥 여자의 목 쪽으로 얼굴을 가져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정말 냄새가 너무 좋아서 놀랐다는 듯한 표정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목 가까이 얼굴을 댄 상태로 냄새 정말 좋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목에 대고 말을 하면 당연히 목에 숨결이 전달되고 대부분의 여자는 목이 예민하기 때문에 이런 자극에 찌릿하는 기분과 함께 성적인 긴장감을 느끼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예측할 수 없는 행동하기입니다. 만약 손을 잡는 정도의 가벼운 스킨십을 하고 있는 상태라면 여자는 마음속으로 자연스럽게 다음 스킨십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제 손 잡았으니까 다음엔 포옹하겠지. 그 다음에는 키스하겠지. 이런 식으로 다음 스킨십에 대해서 자신도 모르게 상상하고 준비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이 여자가 상상한 생각에 딱 들어맞는 뻔한 행동을 하게 된다면 스킨십을 하더라도 여자의 욕구를 폭발시키기는 어렵습니다. 여자가 이미 너무 좋아하고 푹 빠져있는 상태라면 뭘 해도 좋고 흥분되겠지만 그런 여자를 만나는 것은 힘드니 평범한 호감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평범한 호감 상황이라면 어떻게 해야 여자의 욕구를 폭발시켜서 잠자리까지 갈 수 있을까요? 이번에도 아까와 같이 여자와 단둘이 술 마시고 있는 상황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다가 여자와 가벼운 게임을 하자고 제안합니다. 여기서 어떤 게임을 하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가위바위보 같은 간단한 게임을 하자고 한 뒤 대신 이긴 사람의 가벼운 부탁을 들어주는 내기를 하자고 합니다. 여러분이 게임을 하다가 여러 번 질 수도 있지만 한 번이라도 이긴다면 이 순간이 시작입니다. 게임에서 이기면 여자가 부탁이 뭐냐고 물어올 것입니다. 이때 내 부탁은 잠시 눈 감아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자는 눈을 감으면서 자연스럽게 뭐야, 지금 무슨 선물이라도 주는 건가? 아니면 키스하는 건가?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두근거리고 긴장하게 됩니다. 이런 묘한 분위기를 풍기며 5초 정도 바라보기만 하다가 됐다고 이제 눈을 떠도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여자가 당황한 듯이 물어볼 것입니다. 뭐야, 왜 눈 감아보라고 한 거야? 이렇게 물어온다면 그냥 너 자는 모습 한번 보고 싶었거든 이렇게 대답해보세요. 여자는 엄청 묘한 기분을 느낄 것입니다. 키스할 것처럼 해놓고 이 남자 뭐지? 이런 생각도 들고 자는 모습 보고 싶었다는 건 무슨 의미로 한 말이지? 여러분의 말 한마디로 여자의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자는 남자의 예측되지 않는 모습에 묘한 매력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눈을 감고 키스를 상상했기 때문에 성적 욕구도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야한 글을 읽기만 해도 흥분되는 이유는 머릿속에서 온갖 상상을 다하면서 읽기 때문인 것처럼 당신과 키스하는 상상을 하며 여자는 이미 욕구가 높아져서 달아올라 있을 확률이 높은데 여기서 키스하지 않고 그저 자는 모습이 보고 싶었다고 말하면 여자는 예측되지 않는 상황에 당황하면서 묘한 두근거림과 매력을 느끼며 당신에게 빠지게 됩니다. 세 번째는 스킨십을 하다가 먼저 끊기입니다. 심리학 용어 중에 자이가르닉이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효과가 무엇이냐면 인간은 완결된 일은 머릿속에서 쉽게 잊어버리지만 미완성이거나 미처 끝내지 못한 일은 머릿속에서 쉽게 지우지 못하고 미련을 두는 것이죠. TV나 유튜브를 보다 보면 중요한 순간에 끊고 광고가 나오면서 잠시 후에 공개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하면 시청자들은 뒷 내용이 궁금해서 끊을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이런 자이가르닉 효과를 광고가 아닌 사람 대 사람으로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앞에 첫 번째와 두 번째 단계를 잘 하셨다면 호감도가 이미 꽤 많이 커진 상태로 잠자리까지 이어질 확률이 높은 상태일 것입니다. 이 확률을 더욱 끌어올려주는 것이 세 번째 방법입니다. 앞에 1단계와 2단계를 통해 자연스럽게 뽀뽀나 키스 등의 수위가 높은 스킨십을 진행할 때 여자가 본격적으로 달아올라 흥분하려는 타이밍에 먼저 입술을 떼서 여자를 아쉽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러면 여자는 자이가르닉 효과 때문에 하다가 흐름이 끊긴 스킨십이 아쉽고 미련이 남아 계속 생각이 나게 되는 것이죠. 수위가 높으면 높을수록 감정적인 투자도 많이 했기에 더욱 욕구가 폭발하고 안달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렇게 여자를 달아오른 상태로 만들어 놓는다면 그 다음에 여자를 어떻게 하든 그것은 이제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여기까지 여자의 욕구를 폭발시키는 스킨십 방법 세 가지에 대해 단계별로 함께 알아봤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지금 만나고 있는 이성과 나의 단계가 어디쯤 있는지, 서로 얼만큼의 호감이 있는지 파악하면서 스킨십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자와 나의 호감도를 파악하지 않고 섣부르게 스킨십을 시도했다가는 신고당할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반대로 호감도만 제대로 파악한다면 앞의 단계들로 여러분은 여자의 욕구를 폭발시켜서 하고 싶은 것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게 됩니다. 중년사랑위원회는 중년의 모든 사랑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